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청년층이 가장 많이 취득하는 취업 자격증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최근 청년 실업 문제가 심각했는데요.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만 34세 이하 청년 누구나 국가기술자격시험 응시료를 50% 지원해주면서 청년들의 자격증 응시 인원이 많이 증가했었죠. 덕분에 최근 들어 청년 실업률이 조금씩 감소하고 있다는 희소식이 있습니다. 그럼 이들은 무슨 자격증을 취득해서 취업을 한 걸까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분석한 21년도 국가기술자격 취득자 중 청년의 1년 이내 취업률이 가장 높은 자격으로는 종류별로 웹디자인 기능사 67.6%, 기계정비산업기사 74.9%, 산업위생관리기사 70.2%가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안전 관련 자격의 인기가 치솟고 있는 추세입니다. 2022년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고 산업안전에 관심이 높아졌기 때문인데요. 인기 있는 직업은 작업 현장에서 산업재해 예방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는 산업안전기사가 대표적입니다. 20명 이상 사업장에 의무 배치해야 하는 보건관리자 채용 수요가 늘면서 산업위생관리기사도 각광받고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의 2024년 국가기술자격 통계연보에 따르면 안전관리 분야의 자격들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산업안전기사의 경우 2022년 5만 4천여 명에서 2023년 8만여 명으로 증가하여 역대 최고 응시 인원을 기록했습니다. 산업안전 이외 역대 최고 인원을 기록한 종목으로는 지게차운전기능사, 전기기능사, 건설안전기사 및 산업기사, 소방설비기사, 위험물 산업기사가 있습니다. 종류가 다양하니 본인의 적성과 흥미에 맞게 알아보고 준비하시면 빠르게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렇게 최근 떠오르고 있는 산업안전 분야를 소개하며 청년분들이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기능사보다 경쟁력 있는 산업기사 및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해당 분야는 응시자격 제한이 있기 때문에 조건부터 되는지 확인해 보셔야 되고 큐넷 사이트에서 응시자격 자가진단이 가능합니다. 만약 고졸이거나 관련 전공자가 아니어서 조건이 안 되신다면 학점은행제로 응시자격을 갖추는 방법이 있는데요. 산업기사는 최소 15주에서 8개월 정도, 기사는 최소 8개월에서 1년 반 정도 소요됩니다. 일반 대학보다 훨씬 빠르고 저렴하게 진행할 수 있으니 한번 정보를 찾아보는 걸 추천드려요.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 각 연령대별 취업 문제와 자기개발에 대하여 나눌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함께 힘든 시기를 이겨내봅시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청년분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